길이 어딨지? 길이 어딨어? 아, 여기 저 있구나. 어이구, 어이구, 오케이. 어우. 야, 역시 히든 보스는 역시 길이 어려워. 어디야? 아, 저기구나. 토네이도랑 너무 가까운데, 여기? 어. 여기 누우면 되나? 어디서 누워야 되지? 아, 여기, 여긴가 보네. 눕는다. 어. 어, 야, 토네이도 소리가 너무 큰데? 어? 멈췄어. 뭐야, 저거? 어? 저 원상복구 되는데? 어? 뭐야, 저거? 어? 고쳐진, 고쳐지는데, 점점? 부서진 게? 어? 경기장, 어? 어? 저거 뭐야? 뭐 이상한 돌이 있는데? 아, 돌이 아니구나? 저게 보스인가? 아, 저게 보스네. 용인데, 용? 머리가 두 개네? 뭐야, 저 고치처럼 됐는데? 오, 깨어난다, 깨어난다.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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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번개 쏘는데? 야, 야, 저거, 잠깐만, 잠깐만. 야, 저거 그냥 번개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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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저거 번개용 그냥 머리 두 개 합친 거 아니야, 저거? 오오오. 어, 근데 날진 않네, 다행히. 어, 야, 야, 야. 오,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죽어요, 죽어요. 오오오오오, 야, 잠깐만. 어, 뭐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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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도 움직이진 않아, 다행이네. 안 움직여, 얘가. 어, 난다, 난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오, <laughs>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오, 오, 오! <laughs> 야, 어디 갔어? 어디야, 어디야? 여기 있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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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배, 배. 그래도 데미지는 잘 들어가네. 그렇지. 어, 뭐야, 뭐야. 못 쓰는데? 잠깐만, 잠깐만. 오오오. 야, 야, 야. 핵폭탄이냐? 지금. 뭐 없어졌어. 어디 갔어, 또. 나타난다, 나타난다. 저기서 나타난다. 온다! 오, 오, 야.
아, 얼마 안 남았어, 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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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뭐야, 또 없어졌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우와, 야, 야, 깜짝아! 오, 가자, 가자, 할 수 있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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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피, 나 피! 오, 야, 슬라임 죽었다. 일로와. 아니야, 자꾸 사라져! 아, 아, 아. 야! 오오오오. 지금, 지금. 지금 때려야 돼, 지금. 어, 또 어디 갔어? 자꾸 사라져! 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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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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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피했잖아! 어. 아, 나 이제 없는데? 물약이? 피 얼마 안 남았어. 오, 야. 야, 야, 야. 오, 오, 오. 아, 아, 아. 제발, 죽어! 아, 아, 진짜. 개딸핀데. 와, 이게 안 죽어? 와, 와, 이게 안 죽어? 개딸핀데. 온다, 온다, 온다! 와! 와, 한 번 끝났어! 와, 이거 에반데? 어, 지금, 지금. 그렇지, 그렇지. 잠깐만, 나와봐! 길마! 아, 아, 아. 아, 아, 야, 뒤에서 공격하는 건 좀 아니지 않냐? 어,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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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아! <laughs> 나이스! 어, 잡았다. 와, 어이씨. 여기에 엘리베이터가 있다는데? 엘리베이터가 어디있지? 아, 여기네, 엘리베이터. 이거를 밟고, 뭐야, 이거.
원탁이 있더니 아닌가? 이거 때려도 되나? 말하고 있는 때려도 되나? 때려보지 뭐. 어, 그래 되는구나. 어. 말, <laughs> 아, 어, 나, 나이스. 야, 말이 너무 많아, 얘. <laughs> 뭐야, 저거. 어? 뭐가 있는데? 저 뭐야, 사자야? 사, 오, 사자인데 사자?
It's been a long while.
아니구나. 모르고 죽은 거 보러 왔네.
Name as Godfrey,
고드프리? 아, 아, 고드프리!
the first Elden Lord.
아, 걔 노란색 그 도끼 던지는 얘? 아, 누군가 했네. 아! 아, 잠깐만요, 아저씨! 아, <laughs> 잠깐만요. 어어어. 오오오오. 아, 아, 야, 야. 오오. 오오. 와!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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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전에 타이밍이. 어. 지금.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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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어, 살았다, 살았다. 어, 어, 어. 어, 어, 피했어, 피했어. 아, 아, 아. 오. 와! 와! 아니, 저 밟는 걸 어떻게 피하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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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세, 저거? 아, 아, 아. 그래도 딜 많이 넣었다. 우와. 오, 야, 야, 야. 어어어, 타이밍. 그렇지. 아, 어, 나 죽어요! 오. 어, 어.
지금! 어, 뭐야. 이 페이지가 있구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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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사자를 죽이는데? 어우. 우와. <laughs> 야! 갑자기 상남자가 됐어. 와, 뭐야. 와.
Now I fight as Hoarah
호라루? 갑자기 이름이 바뀌네?
Warrior!
왼손이네, 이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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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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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야, 야, 뭐야, 이거! 야, 야, 야! 누가 레슬링 선수를 데리고 왔어! 와, 말이 되냐? <laughs> 야, 이게 뭐야? 우와, 야, 잠깐만. 나 뭐하냐? 아, 젠장. 망했네.
A few moments.
지금, 지금! 잡았다! 어, 뭐야, 이씨. 와, 개 힘드네. 와, 아니. 와. 야, 슬라임이랑 같이 싸웠는데 엄청 발렸어. <laughs> 어? 여기 길 열렸다. 오. 오, 여기 뭐야? 황금빛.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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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눈부셔. 어? 보스전이야? 어? 아, 보스전이구나? 오! 오, 오, 오. 아, 아, 아. 와, 야! 저 뭐야? 오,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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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도 이 페이지가 있나? 어, 야, 야. 오. 우와! 형님! 형님, 형님! 잘못했어요! <laughs> 어, 어, 얘 이 페이지 있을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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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졸라 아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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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페이지 없나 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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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형님, 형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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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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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우와! <laughs> 야, 정신이 없다. 우와! 와, 되게 세다. 오, 야, 야, 그만! 와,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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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와, 딸핀데, 딸핀데. 딸핀데, 딸핀데, 딸핀데. 잡았다! 이 페이지 없겠지? 이 페이지 없겠지? 이 페이지 없겠지? 아니네, 있네. 있네. 이게 있네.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떡하냐? 이 페이지가 있네. 어, 뭐야? 어? 뭐야? 가져가네? 시체를? 오! 오, 뭐야, 저거? 우와! 어? 오, 뭐야, 검 들고 있는데? 우와! 우와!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에일리언 같이 생겼어. 와, 멋지다. 아, 얘가 최종 보스구나. 아, 야, 뭐야, 이거. 이 페이지처럼 진행되네? 야! 오! 오!
오! 오! 기다려봐, 기다려봐. 됐어, 됐어, 됐어. 뭐야? 야. 야, 뭐, 자꾸 어딜 들어가냐? 야, 너무 멀어! 아니. 오, 뭐야, 뭘 한다? 저 뭐야, 뭐야. 오, 오, 뭐야, 이거. 오, 오, 우와! 슬라임 죽었다. 일로 와, 임마! 우와! 아이고. 오야, 야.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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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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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와. 아니, 패턴이 좀 개랄한데? 어어? 아니, 씨. 와, 진짜. 아, 왜 이렇게 짜증나지? 최종 보스가? 아니, 저기, 아. 와. 뭐야? 뭐야, 뭐야? 와! 야! 와! 진짜 졸라 짜증난다. 아! 아! 잡을만 했는데! 아, 잡을만 했어, 잡을만 했어.
A few moments later.
어, 야, 피하기 너무 없는데? 큰일 났다. 이번에 잡자! 뒤로 가, 뒤로 가. 오. 오, 뭐야, 이거. 어딨어? 저기 있구나. 어우. 오. 오우, 야, 다 피했다. 아니, 그만 도망갈래? 어딨어? 아, 저거 뭐야, 저건 또. 와, 살았다.
우와, 살았어. 한 대만! 야! 나이스! 와, 나 진짜 너무 힘들다. 가슬레이어. 와, 진짜 힘든데? 아, 힘들다. 어? 근데 룬이 의미가 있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엘든링을 수복한다. 아, 얘 죽었구나. 뭔가 절대 못 깰 것 같았는데 깼다. 와, 힘드네. 확실히 티씨가 좋네. 사람들이 쓰라는 이유가 있었어, 나. 저거 끼면? 오. 어? 점점 부서지는 건가? 오, 뭐가 나온다? 뭐 빛나는데? 저 룬이잖아. 우와. 어, 빛난다, 나. 오, 이제 엘데의 왕이 되는 건가?
The fallen leaves tell a story
오. 어? 어, 다시 원상복귀 됐네.
of how a tarnished became
빛배란 자는 왕, 엘데의 왕이 되었다.
in our home across the fog.
어?
Recall
어, 나 왕자에 안, 오! 오, 왕 됐다! 오!
of fracture.
오! 야, 엔- 이게 엔딩이구나? 와, 드디어 됐어. 와. 어? 이게 끝난 건가, 이제? 이제 끝난 건가?
아, 이제 이렇게 뜨네, 이제. 아. 아, 이렇게 뜨네. 아, 끝났네, 이제. 아, 힘들었다. 아, 힘들었어. 아, 힘들다. 암튼, 이 회차는 아마 그 뉴비 친구 데리고 할 것 같아요. 뉴비 친구. 근데 좀 걸릴 것 같아요. 다른 게임 추천받아요. 어? 이 주, 이 주차 세계를 시작하겠습니까?